지금 이 순간 중동의 심장부에서 젊은이들의 시신이 머리에 심장에 총탄을 맞은 채 영안실 바닥에 겹겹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공간이 부족해 기도실까지 시신으로 가득 찼습니다. 검은 시신 가방들이 거리 곳곳에 방치되어 있고 연락이 끊긴 가족을 찾아 절규하는 사람들의 울음소리가 테헤란의 밤하늘을 메우고 있습니다. 1월 12일 기준 공식 사망자 544명이지만 실제 사망자는 2,000명 이상이라는 충격적인 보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군사 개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선언했습니다. 지금 이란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슬람 혁명 이후 45년간 철권 통치를 해온 신정일치 체제가 정말 무너지는 걸까요? 사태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먼저 이란 국민들이 얼마나 처절한 상황에 놓여 있었는지를 압니다. 2025년 12월 28일 이란 수도 테헤란의 그랜드 바자르, 45년 전 이슬람 혁명 당시 호메이니를 열렬히 지지했던 바로 그 전통시장 상인들이 처음으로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손에는 파산 직전의 장부가 들려 있었습니다. 이란 리알화 환율을 보십시오. 2015년 핵합의 당시 한 달러에 32,000 리알이었습니다. 그런데 2026년 1월 현재 한 달러에 무려 150만 리알, 10년 만에 화폐 가치가 45분의 1로 폭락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어제 10만원짜리 물건이 오늘은 450만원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실질 인플레이션입니다. 10월 기준 물가 상승률 48.6%, 12월에도 42.2%를 기록했습니다. 식료품 가격은 1년 만에 72% 폭등, 의료품은 50%나 올랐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뭘 했을까요? 인상률을 20%로 동결하고 세금을 62%나 인상하는 긴축 예산을 발표했습니다. 살 돈이 없어 굶주리는 국민들에게 세금을 더 내라고 한 겁니다. 이란 국민들 입장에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겁니다. 독재자에게 죽음을, 팔라비가 돌아올 것이다. 올해는 피의 해다. 하메네이는 실각한다. 터져나온 구호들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سلاح خود را نه برای شلیک به مردم که برای سلاح خود را نه برای شلیک به مردم که برای سلاح.
팔라비는 1979년 이슬람 혁명으로 축출된 이란 왕조의 이름입니다. 시위대가 옛 왕정 복귀를 외치고 있다는 건 현 신정일치 체제에 대한 완전한 거부를 의미합니다. 이건 단순한 생존 시위가 아닙니다. 체제 전복을 요구하는 혁명의 시작인 겁니다. 2026년 1월 11일 영국 로이터 통신 특파원이 테헤란 외곽의 한 시신 보관소를 취재했습니다. 그곳에서 목격한 광경은 차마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지옥도였습니다. 검은 시신 가방들이 길바닥 곳곳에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영안실 공간이 부족해 시신들을 기도실에 겹겹이 쌓아두고 있었습니다. 연락이 끊긴 가족을 찾아온 사람들이 가방을 하나하나 열어보며 절규하고 있었습니다. 영국 BBC 방송은 더 끔찍한 현실을 전했습니다. 병원 의료 체계가 완전히 마비됐다고 합니다. 시위 부상자들이 병원에 쏟아져 들어오는데 의사들이 감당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목격자 증언을 들어보십시오. 젊은이들이 머리와 심장에 정확히 총탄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이건 무차별 발포가 아닙니다. 조준 사격입니다. 이란의 28세 여성 기자가 영국 가디언에 전한 내용입니다. 당국이 시위대 얼굴을 조준 사격하는 걸 봤습니다. 거리에는 피가 가득합니다. 사람들이 쓰러져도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남성은 소셜미디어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저격수들이 건물 옥상에 배치됐습니다. 시위 참가자들에게 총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저는 거리에서 시신 수백 구를 직접 봤습니다. 노르웨이에 본부를 둔 이란 인권 IHR은 1월 11일 기준 공식 파악된 사망자를 최소 544명으로 집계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망자는 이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2,000명 이상이 사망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통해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란의 시위대 학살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광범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의 즉각적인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려야 합니다. 이란 관영 매체는 완전히 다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시신 보관소에 쌓인 시신들이 시위 참가자가 아니라 시위대에 의해 살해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이란 정부는 이미 전국의 인터넷과 통신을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외부로 정보가 새어나가는 걸 막으려는 겁니다. 진실을 감추려는 자들이 행동 패턴입니다. 2022년 마흐사 아미니 히잡 시위를 기억하십니까? 22세 쿠르드 여성 마흐사 아미니가 히잡을 제대로 쓰지 않았다는 이유로 종교경찰에 체포됐다가 구금 3일 만에 의문사한 사건, 그때도 전국적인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수백 명이 숨졌습니다. 하지만 결국 진압됐습니다. 이번엔 다릅니다. 첫째, 시위의 규모입니다. 이번 시위는 이란 31개 주 중 20개 주 이상으로 확산됐습니다. 특히 1979년 이슬람 혁명의 핵심 기반이었던 테헤란 대시장 상인들이 시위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건 상징적으로 엄청난 의미를 가집니다. 혁명을 지지했던 세력이 이제 그 체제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는 겁니다. 둘째, 시위대의 저항 수준입니다. 서부 로레스탄주에서는 시위대와 진압군 사이에 본격적인 무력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바시즈 민병대원 1명이 사망하고 이슬람혁명수비대 군인 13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시위대가 진압군에 맞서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셋째, 더 놀라운 건 공권력의 동요입니다. 서부 로레스탄주에서 진압에 투입된 경찰들이 시위대에게 지지를 표하거나 심지어 합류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권력 붕괴의 전조가 나타난 겁니다. 넷째, 일부 도시에서는 이란 보안군이 완전히 철수했습니다. 서부 일람주의 압다난과 멜렉샤이 두 도시는 현재 시위대가 통치하고 있습니다. 이건 1979년 혁명 직전의 상황과 너무나 닮았습니다. 정부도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최고 지도자 아야톨라 하메네이가 국영방송에 직접 출연해 말했습니다. 일부 폭도들이 거리를 망치며 다른 나라 대통령을 기쁘게 하고 있다. 이들은 외국인을 위한 용병이다. 폭도와 대화하는 것은 소용없다. 폭도는 마땅히 엄단해야 한다. 하메네이가 직접 강경 진압을 명령한 겁니다. 하지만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하메네이를 비롯한 이란 수뇌부는 이미 안전한 장소로 대피했으며 만일에 대비해 러시아 망명 계획까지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Обстоятельства требуют от нас решительных и незамедлительных действий.
45년 철권 통치의 종말이 코앞에 다가온 걸까요?
Народные республики Донбасса.
이란 정부가 자국 시위대를 진압하기 위해 외국 용병을 투입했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이란 인터내셔널 보도에 따르면 이라크 인민동원군, 아랍어를 구사하는 용병들, 레바논 헤즈볼라, 아프가니스탄 리와 파테미윤까지 시위 진압에 동원됐습니다. 왜 자국 군대가 아닌 외국 병력을 투입했을까요? 인터내셔널은 두 가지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첫째, 이란 경찰이 무장하지 않은 자국민을 공격하라는 명령을 따르지 않을 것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100개 이상 도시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지는 시위를 막기에 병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이란 정권이 자국민에게 총을 쏘라는 명령을 내렸는데 자국 군인들이 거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 용병을 데려와 자국민을 학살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이보다 더 비열한 정권이 있을까요? 미국 정부도 이 사실을 인지했습니다. 2026년 1월 9일 미국은 이란이 시위 진압을 위해 외국 민병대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 공식 경고를 발표했습니다. 한편 이란 정부는 더 잔인한 방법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골레스탄주에서는 시위대를 향해 기관총 무력 진압을 승인했습니다. 부상당한 시위자를 치료하는 의사들에게 생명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인터넷과 전화 서비스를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외부 세계와의 연결을 끊어 학살의 진실이 알려지는 것을 막으려는 겁니다. 이란 사이버 보안 연구원 아미르 라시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재 우리는 거의 완전히 외부 세계와의 연결이 끊긴 상태입니다. 2026년 1월 9일 기준 한국에서도 이란의 일반 웹사이트는 물론 이란 정부와 국영 언론 홈페이지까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 사태에 대해 연이어 강경 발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One of the reasons you couldn't go in is you had no guarantees, you had no security. One of the reasons you couldn't go in is you had no guarantees, you had no security.
몇몇 강력한 선택지를 살펴보고 있으며 결정을 내리게 될 것이다.
One of the reasons you couldn't go in is you had no guarantees, you had no security.
우리는 이 사안을 매우 심각하게 보고 있다.
One of the reasons you couldn't go in is you had no guarantees, you had no security.
군도 이 사안을 살펴보고 있다. 그리고 1월 8일 트럼프는 결정적인 경고를 날렸습니다.
One of the reasons you couldn't go in is you had no guarantees, you had no security. One of the reasons you couldn't go
시위대에게 발포하는 순간 미국은 그들을 강하게 타격할 것이다. 그들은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이건 빈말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받은 선택지에는 테헤란의 비군사시설과 광범위한 군사시설 타격이 모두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요한 건 트럼프가 이미 행동으로 증명했다는 겁니다. 불과 며칠 전 미국은 베네수엘라에 대한 전격적인 군사작전을 감행했습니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생포됐습니다. 오랫동안 미국의 경고를 무시하던 독재자가 하루아침에 권좌에서 끌려 내려온 겁니다. 시위대는 이 소식을 듣고 사기가 충천했습니다. 시위 규모가 더욱 커졌습니다. 반면 하메네이를 비롯한 이란 수뇌부는 공포에 질렸습니다. 강경 진압보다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는 것을 선택했고 만일에 대비해 해외 망명 계획까지 세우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마두로 다음은 하메네이, 이 질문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공포가 테헤란을 휩쓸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국가정보기관 모사드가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한다. 멀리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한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모사드가 이란 내부에서 직접 활동하고 있다는 암시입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 포스트는 미국이나 이스라엘이 이란에 침투해 참수작전으로 정권 교체를 가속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도 입을 열었습니다. 이스라엘인들은 이란 국민의 투쟁에 공감한다. 이번 시위가 이란인들이 자신들의 운명을 스스로 손에 쥐는 순간이 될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란을 둘러싼 포위망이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서방 세계가 일제히 이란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House with the director of National.
프랑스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 독일 프리드리히 메르츠 총리, 영국 키어 스타머 총리가 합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House with the director of National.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House with the director of National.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House with the director of National.
이란 당국의 시위대 살해 사태에 대해 무력 진압 즉각 중단을 요구한다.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House with the director of National.
유럽연합 집행위원장, 스웨덴 총리, 벨기에 총리도 시위대 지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House with the director of National.
영국 외무성은 이란 전 지역에 대한 여행 금지를 권고했습니다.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House with the director of National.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House with the director of National.
심각한 소요 사태 시 영국 국민 대피나 영사 지원이 불가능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There was a surprise appearance today at the White
유엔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란의 인터넷 차단과 시민적 자유 침해를 공식 비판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의외의 인물들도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의 작가 제이 롤링은 이란 시위대의 용기를 어두운 세상의 빛이라고 칭찬했습니다. 프랑스 극우 정치인 마린 르펜, 영국 보수당 대표 케미 베이드녹, 개혁 영국 당수 나이젤 페라지까지 시위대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좌파든 우파든 독재 정권에 대한 분노는 이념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란 정부의 우방은 침묵하거나 동요하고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중국 석유업계는 이란산 할인 원유를 잃게 될 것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생포된 후 베네수엘라 원유도 불안해졌는데 이란까지 이르면 중국 에너지 수급에 비상이 걸립니다. 러시아도 하메네이 망명 수용 여부를 놓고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Обстоятельства требуют от нас решительных и незамедлительных действий. Народные
이란 신정일치 체제를 지탱해주던 외부 세력들마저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Республики Донбасса обратились к России с просьбой о помощи.
이란 사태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태는 대한민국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원유 가격입니다. 이란은 세계 4위의 원유 매장량을 보유한 국가입니다. 이란 사태가 장기화되면 국제유가가 급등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원유의 거의 전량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유가가 오르면 물가가 오르고 서민 경제가 어려워집니다. 둘째, 중동 정세 불안입니다. 이란은 시아파 이슬람의 맹주입니다. 이란이 무너지면 중동 전체의 세력 균형이 깨집니다. 레바논 헤즈볼라, 예멘 후티 반군, 이라크 친이란 민병대까지 연쇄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중동이 더 불안해지면 세계 경제도 불안해집니다. 셋째, 권위주의 체제의 도미노 붕괴입니다. 베네수엘라의 마두로가 축출됐습니다. 이란의 하메네이가 위기에 몰렸습니다. 만약 이란 신정일치 체제가 무너진다면 다른 권위주의 국가들에도 심리적 충격을 줄 겁니다. 중국, 러시아, 북한, 그들도 이란 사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을 겁니다. 중국 공산당 지도부가 신년 축하 행사를 취소하고 대규모 경찰 병력을 배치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란 시위가 자국에 전염될 것을 우려하고 있는 겁니다. 이란 사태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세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시나리오 1. 강경 진압 성공. 이란 정부가 외국 용병까지 동원해 시위를 완전히 진압합니다. 2022년 히잡 시위처럼 수백에서 수천 명이 목숨을 잃고 수만 명이 투옥됩니다. 하지만 국제사회의 제재는 더욱 강화되고 이란 경제는 더 악화됩니다. 또 다른 시위에 씨앗이 뿌려집니다. 시나리오 2. 체제 내 개혁. 하메네이가 물러나고 더 온건한 지도자가 등장합니다. 핵합의가 재개되고 서방과의 관계가 개선됩니다. 경제 제재가 완화되면서 이란 경제가 회복됩니다. 하지만 이슬람 혁명 수비대의 강경파들이 이를 용납할지는 미지수입니다.
One of the reasons you couldn't go in is you had no guarantees, you had no security.
시나리오 3. 체제 붕괴. 시위가 혁명으로 발전하고 신정일치 체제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One of the reasons you couldn't go in is you had no guarantee.
미국과 이스라엘의 개입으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레자 팔라비 황태자를 중심으로 한 입헌군주제 복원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سلاح خود را نه برای شلیک به مردم، که برای سلاح خود را نه برای شلیک به مردم، که برای سلاح خود را نه برای شلیک به مردم، که برای سلاح خود را نه.
트럼프 대통령은 팔라비 황태자에 대해 좋은 사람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만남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볼 때 가장 가능성 높은 건 시나리오 1과 3 사이 어딘가입니다. 이란 정부는 강경 진압을 계속하겠지만 미국과 이스라엘의 개입 가능성이 변수로 작용할 겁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결정이 핵심 변수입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보여준 것처럼 트럼프가 실제 군사 행동에 나선다면 상황은 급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란의 젊은이들은 목숨을 걸고 거리에 나서고 있습니다. 총탄이 날아와도 친구가 쓰러져도 그들은 멈추지 않습니다. 45년간 억눌려왔던 자유에 대한 갈망이 마침내 폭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비슷한 역사를 겪었습니다. 4.19 혁명, 6월 민주화운동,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친 선배들의 피 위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이란 국민들의 투쟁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자유를 향한 인간의 의지는 그 어떤 독재도 영원히 막을 수 없다는 것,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란 사태의 후속 상황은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